안녕하세요. 콜로라도 로키스 오승환 선수입니다. 네, 일단 여기 캠프가 생각보다 너무 지금 날씨가 너무 추워서 네, 조금, 조금은, 어, 걱정스럽기도 한데, 그래도 일단 지금 몸 상태는 괜찮기 때문에 네, 크게 무리 없이 지금 뭐 이 팀에서도 처음 이제 스프링 캠프를 하는데 팀원들하고도 잘 지내고 있고 또 코칭 스태프에서 너무 많이 믿어주셔가지고 네, 오히려 그게 조금 뭐 부담이라면 부담일 것 같습니다. 첫 번째나 지금이나 뭐 몸 상태도 똑같고, 지금은 이제 다음 주부터 이제 경기 준비를 하는데 어, 경기 나가기 전에 어떤 준비라고 생각을 해서 크게 어, 볼의 구위나 이런 것보다도 지금은 몸 상태에 조금 전체적으로 좀 포커스를 맞추고 있어서 크게 뭐, 어, 무리 없이 잘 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모든 변화구 던질 수 있는 변화구를 다 던져보고 있는 상황이고요. 또 뭐 던지고 던지면서 뭐 아까도 이제 보셨다시피 타자하고도 얘기도 하고 또 타자들도 얘기도 해주고 또 어 이제 뭐 포수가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타자가 이제 어떤 제가 던지는 변화구 또 어떻게 느끼는가 이것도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예, 여러 가지 이제 많이 던져보고 또 얘기도 많이 하고 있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. 체인지업의 어떤 궤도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고, 타자 입장에서 어떤 놀란 아레나도 같은 선수 아까도 이제 얘기를 했던 게 어떤 체인지업이 좀 더 밑으로 떨어졌으면 좋겠다, 또는 좀 더 뭐 옆으로 더 휘었으면 좋겠다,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많이 해줘서 저도 이제 그 얘기를 듣고 또 그게 또 모든 타자에게 다 적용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타자의 어떤 성향에 따라서 저도 조금씩 조금씩 이제 뭐 생각도 한 번 더 할 수 있는 거고 조금 뭐라 해야 되나 공부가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아직 정확한 스케줄을 전달받은 거는 없지만 이제 경기 들어가고 또 경기가 없는 날은 이제 불펜도 분명히 더, 어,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더 들어갈 거고, 또 그러면서 이제 몸 상태를 차차 이제, 이제 경기를 백 퍼센트 할 수 있는 몸을 지금 만들려고 생각하고 있고요. 어, 또 오늘 같은 경우 이제 뭐 직구 같은 경우에는 아직 뭐 백 퍼센트인 상태가 아니지만 그래도 타자들이 이제 헛스윙이 나왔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좀 좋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뭐 올 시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른손 타자에 우타자에 이제, 어, 체인지업도 많이 던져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또 왼손 타자하고 상대를 하면서도, 어, 여러 가지 구종을 좀 많이 써보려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항상 불펜 피칭이나 이제 라이브 피칭을 하고 나서도 항상 포수하고 좀 얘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, 이번 캠프에서는. 작년 시즌이 조금 아쉬워서 작년에 이제 캠프를 이제 계약도 그렇고 캠프를 좀 늦게 이제 합류를 해서 이제 좀 일찍 이제 몸을 만드는 과정에서 시즌 초반에 조금, 음, 힘들었던 기억이 있어요. 근데 이제 올 시즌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런 거 없이 지금 몸도, 몸 상태도 그렇고 차근차근 단계별로 잘 하고 있어서, 예, 뭐 올 시즌에 뭐 저 역시도 기대를 많이 하고 있고, 또 이 몸 상태를 정말 시즌 끝날 때까지 잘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게, 예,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모르겠어요. 제가 하는 얘기가 항상 재미없고 똑같은 얘기라서 좀 그렇지만, 어, 뭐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얘기 같아요. 그냥 뭐 준비가 좀 잘 돼 있는 거, 그리고 이제 어떤 상황에 따라서 저는 메이저리그라면 정말 캠프가 딱 시작되고 하면, 어, 어떤 몸 상태나 어떤 정신 상태나 이런 게 좀 준비가 돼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다른 거는 그것만 돼 있어도 제가 봤을 때는 뭐 적응하는데, 왜냐면 그 준비라는 거에는 많은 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, 네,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거는 제가 미리 선을 긋고 얘기를 할 필요도 없을 것 같고, 앞으로 일어날 일은 정말 당장 내일도 앞으로 한 시간 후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괜히 제가 뭐 섣부르게 얘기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첫 번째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, 어, 저는 운동장에서 유니폼을 입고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는 게 첫 번째고, 그건 이제 다음에 제가 잘하고 나서 생각을 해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